사건 개요. 1993년 10월 10일 한국 서해안 전라남도 목포에서 흑산도로 향하던 여객선 서해훼리호가 거친 파도와 강풍 속에서 침몰했다. 정원 207명을 훨씬 초과한 362명의 승객과 화물을 싣고 있던 이 배는 출항 몇 시간 만에 뒤집혀 가라앉았다. 과적과 안전불감증, 기상 악화가 겹쳐 일어난 이 사고로 292명이 사망하거나 실종되었다. 한국 해양사고 역사상 최악의 참사 중 하나로 기록된 서해훼리호 침몰 사건은 경제성장에 가려진 안전의식의 부재를 적나라하게 보여준 비극이었다. 침묵의 파도. 목포항 부두에서 추종철 선장의 명령이 새벽 공기를 갈랐다. 새벽 5시, 아직 어둠이 차에 가시지 않은 항구는 출항을 앞둔 서해훼리호 주변으로 분주했다. 화물차들이 줄지어 들어와 짐을 부리고 승객들은 하나둘 배에 오르고 있었다. 1등 항해사 박민호는 정원 초과와 화물 과적 상황을 보고했으나 추종철은 이를 무시했다. 20년 경력의 그는 안전 규정을 어기는 것이 이미 일상이 되어 있었다. 선사 측에서는 이윤을 위해 이러한 관행을 묵인하고 있었으며 항만 당국의 점검도 형식적인 수준에 그쳤다. 항만 공무원들은 종종 선사로부터 뇌물을 받고 과적과 정원 초과를 눈감아주곤 했다. 그러나 그날 아침 날씨는 좋지 않았다. 기상청은 이미 서해안에 풍랑주의보를 발령한 상태였다. 태풍 피비의 간접 영향으로 3에서 4m 높이의 파도와 초속 14m의 강풍이 예보되어 있었다. 해운조합은 이러한 기상 상황을 선사에 전달했지만 선사는 결항으로 인한 경제적 손실을 우려해 출항을 강행했다. 이는 명백한 안전규정 위반이었으나 감독기관은 적절한 제재를 가하지 않았다. 부두 한쪽에서 할머니 한 분이 손자의 손을 꼭 붙잡고 있었다. 10살쯤 된 김지훈과 할머니 박순자는 할아버지의 환갑을 축하하기 위해 흑산도로 가는 길이었다. 몇 달 전부터 준비한 여행이었다. 서해훼리호는 원래 정원 207명의 배였다. 하지만 그날 아침 배에는 362명의 승객과 선원, 그리고 과적된 화물이 실려 있었다. 승선원 발급 시스템은 고의적으로 조작되어 실제 승선 인원을 축소 보고했다. 정기검사도 제대로 받지 않은 노후한 여객선은 무거운 짐을 지고 불안하게 떠 있었다. 선사는 수년간 비용 절감을 위해 필수적인 정비를 미루어 왔다.
배의 평형수 탱크는 정상 작동하지 않았고 구명장비도 승객 수에 턱없이 부족했다. 해양안전감독원은 이러한 문제들을 알고 있었지만 선사와의 유착관계로 인해 제대로 된 제재를 가하지 않았다. 오전 6시 30분 배는 출항했다. 아직 어둠이 차에 가시지 않은 바다 위로 서해훼리호는 천천히 수평선을 향해 나아갔다. 이것이 수백 명의 승객들에게 마지막 여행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성장의 그림자. 1993년의 대한민국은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다. 1988년 서울올림픽 이후 국제화라는 슬로건 아래 경제는 빠르게 성장했고 문민정부 출범으로 정치적 민주화도 진행 중이었다. 서태지와 아이들이 데뷔한 지 1년, 난 알아요가 전국을 강타하며 대중문화의 새 물결도 일고 있었다. 그러나 급속한 성장의 그림자는 짙었다. 안전보다는 효율이, 사람보다는 이윤이 우선시되는 문화가 사회 곳곳에 뿌리내리고 있었다. 서해훼리호가 바다를 가르는 동안 객실 안에서는 각자의 사연을 가진 사람들이 저마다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60대 어부 한정식은 서울에 사는 아들 집에 다녀오는 길이었다. 손녀가 태어나 처음 얼굴을 본 그는 품에 안겨 웃던 아기의 모습을 잊지 못했다. 내년엔 좀 더 오래 있을걸. 그는 주머니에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꺼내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사진 속에는 그와 아들 가족이 함께 찍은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것이 그들의 마지막 가족 사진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다. 대학생 이수진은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흑산도 여행을 떠난 참이었다. 책상에서 벗어나 자유를 만끽하는 22살의 그녀는 갑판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미래를 꿈꾸고 있었다. 졸업하면 기자가 될 거야. 세상을 바꾸는 글을 쓰고 싶어. 그녀의 옆에 서 있던 친구 민지는 웃으며 말했다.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그들의 대화는 갑판을 휘감는 바람소리에 묻혔다. 출항 후 2시간, 바다는 점점 거칠어지고 있었다. 아래층 객실에서는 신혼부부 강태우와 송미란이 조용히 손을 맞잡고 있었다. 결혼한 지 일주일, 신혼여행으로 흑산도를 택한 그들은 서로의 눈만 바라보고 있어도 행복했다.
바다가 좀 거친 것 같아요. 미란이 걱정스럽게 말했다. 괜찮아. 선장님이 베테랑이라고 들었어. 곧 잔잔해질 거야. 태우는 아내의 손을 꼭 쥐었다. 그의 말처럼 곧 모든 것이 잔잔해질 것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바다가 아니라 영원한 침묵의 형태로 운명의 순간 오전 10시 15분 서해훼리호는 흑산도 앞바다에 이르렀다. 바람은 더욱 거세졌고 파도는 배의 측면을 강하게 때리고 있었다. 조타실에서 추종철 선장은 이마에 땀방울이 맺히는 것을 느꼈다. 20년 경력의 그도 이런 바다는 처음이었다. 풍랑주의보를 무시하고 출항한 것을 후회하기 시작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었다. 좌현으로 10도 돌려. 그가 조타수에게 명령했다. 그 순간 배 아래쪽에서 굉음이 들렸다. 과적된 화물들이 바다의 움직임에 따라 한쪽으로 쏠리기 시작한 것이다. 원래대로라면 화물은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야 했지만 서둘러 실은 탓에 제대로 고정되지 않았다. 화물 상태 확인해. 선장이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다. 배는 점점 왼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천천히, 그리고 점점 더 빠르게. 객실 안에서 갑자기 쏟아지는 컵과 굴러다니는 짐들에 승객들은 당황하기 시작했다. 아직 대부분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했다. 뭐야, 무슨 일이야? 배가 기울었어. 괜찮아, 곧 정상으로 돌아올 거야. 사람들의 목소리가 뒤섞였다. 그때 방송이 흘러나왔다. 승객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구명조끼를 착용해 주십시오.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객실 안은 혼란에 빠졌다. 사람들은 구명조끼를 찾아 헤매기 시작했지만 362명의 승객을 위한 구명조끼는 충분치 않았다. 3층 객실에 있던 지훈이와 할머니는 방송을 듣자마자 자리에서 일어났다. 할머니, 무서워요. 지훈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괜찮아, 우리 지훈이. 할머니가 있잖아. 박순자 할머니는 손자를 꼭 안았다. 그녀는 먼저 지훈이에게 구명조끼를 입히고 자신은 입지 않았다. 구명조끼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배는 점점 더 기울었다.
10시 20분 서해훼리호는 좌현으로 45도 이상 기울어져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다. 객실 안으로 바닷물이 들이차기 시작했다. 모두 갑판으로 나가세요. 빨리. 누군가의 외침에 사람들은 출구를 향해 달려갔다. 하지만 기울어진 배 안에서 움직이는 것은 쉽지 않았다. 바닥은 미끄러웠고 물은 계속해서 차올랐다. 신혼부부 강태우와 송미란은 손을 꼭 잡은 채 출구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조금만 더, 미란아. 조금만 더 가면 돼. 태우가 앞장서서 길을 열었다. 그러나 갑자기 뒤에서 밀려오는 물결에 미란의 손이 태우의 손에서 미끄러졌다. 태우야. 미란의 절규가 들렸지만 순식간에 그녀는 물속으로 사라졌다. 태우는 돌아서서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그가 다시 떠오르지 않았다. 갑판 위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바다로 뛰어내리고 있었다. 구명조끼 없이 바다에 뛰어든 사람들은 곧 힘을 잃었다. 대학생 이수진은 친구 민지와 함께 갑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배는 심하게 기울어 있었다. 뛰어내려야 해. 수진이 소리쳤다. 난 수영 못해. 민지가 겁에 질려 말했다. 내가 도울게. 같이 가자. 두 사람은 손을 꼭 잡은 채 바다로 뛰어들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덮쳤다. 수진은 필사적으로 민지를 붙잡고 물 위에 떠 있으려 했지만 거친 파도는 두 사람을 계속해서 밀어냈다. 민지야, 힘내. 하지만 민지의 손은 점점 힘이 빠져갔다. 얼마 후 그녀의 손은 수진의 손에서 미끄러졌다. 민지야. 수진의 절규가 바다 위로 퍼졌지만 파도 소리에 묻혀 사라졌다. 깊은 어둠 속에서 10시 30분 서해훼리호는 완전히 전복되어 바닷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다. 배 안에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갇혀 있었다. 어두운 물속 3층 객실에 갇힌 지훈이와 할머니는 공기가 점점 줄어드는 것을 느꼈다. 할머니는 손자를 높이 들어 작은 공기 주머니가 있는 천장 쪽으로 밀어 올렸다. 할머니, 숨쉬기 힘들어요. 지훈이가 흐느꼈다. 괜찮아, 우리 지훈이. 구조대가 곧 올 거야. 할머니 말 잘 듣고 여기 꼭 붙어 있어.
박순자 할머니는 마지막 힘을 다해 손자를 떠받치고 있었다. 그녀의 다리는 이미 물속에 잠겨 있었고 곧 가슴까지 물이 차올랐다. 할머니가 지훈이를 많이 사랑해. 아빠한테 할머니가 많이 사랑한다고 전해줘. 할머니의 마지막 말이 물거품과 함께 사라졌다. 지훈이는 할머니가 자신을 떠받치던 손이 스르르 풀어지는 것을 느꼈다. 할머니, 할머니. 지훈의 울음소리가 물속에 갇혀 메아리쳤다. 바다 위에서는 뒤늦게 도착한 어선들이 생존자들을 구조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찬 바닷물과 거친 파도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은 많지 않았다. 어부 한정식은 바다에 뛰어든 후 필사적으로 헤엄쳤다. 평생 바다에서 살아온 그는 물살을 읽을 줄 알았다. 그는 근처에 떠있던 나무 조각을 발견하고 그것을 붙잡았다. 살려주세요. 누구 없어요. 그의 외침은 허공을 떠돌았다. 주변에는 이미 힘을 잃고 가라앉는 사람들만 보였다. 한정식은 가까스로 의식을 유지하며 구조를 기다렸다. 1시간 후 그를 발견한 어선이 다가왔다. 한정식은 마지막 힘을 다해 손을 뻗었고 어선의 선원이 그의 손을 잡아당겼다. 살았네, 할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선원이 담요를 덮어주었지만 한정식의 몸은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다. 그는 가까스로 입을 열었다. 주머니, 사진. 그의 말은 그것이 마지막이었다. 선원이 그의 주머니에서 꺼낸 폴라로이드 사진은 바닷물에 번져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되어 있었다. 실패한 구조와 은폐된 진실. 사고 소식은 오후가 되어서야 전국에 알려졌다. 사고 초기 해양경찰과 해양수산부는 피해 규모를 축소 보고했다. 대부분 구조됐다는 오보가 언론을 통해 확산되는 동안 실제 현장에서는 수백 명이 목숨을 잃고 있었다. 이러한 정보 왜곡으로 전국적인 구조 동원이 지연되었다. 정부의 초기 대응은 체계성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였다. 사고 발생 30분 동안 어떠한 공식 구조 작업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선박에서 보낸 조난 신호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초기 대응 매뉴얼은 작동하지 않았다. 해군과 해경의 구조 작업은 지연되었고 구조 헬기는 사고 발생 2시간이 지나서야 현장에 도착했다. 목포항에 모인 희생자 가족들에게 정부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
일부 관료들은 풍랑주의보에 출항한 것은 희생자들의 잘못이라는 발언으로 유가족들의 분노를 샀다. 구조 상황에 대한 브리핑은 부정확했고 유가족 지원 시스템도 미비했다. 현장에 도착한 구조대는 필요한 장비와 훈련이 부족했다. 정부 기관들은 책임 소재를 두고 혼란에 빠져 있었고 통합 지휘 체계는 작동하지 않았다. 해경, 해군, 소방서 간의 의사소통은 단절되었고 효율적인 구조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침몰 3시간 후 기적적으로 선체 안에 갇혀있던 지훈이가 구조되었다. 그러나 그의 할머니를 포함한 대부분의 승객들은 구조되지 못했다. 다음 날 전국의 신문은 서해훼리호 참사를 일면에 실었다. 최악의 해양 참사, 292명 사망 실종, 과적 안전불감증이 부른 인재라는 제목이 지면을 채웠다. 사고 조사 과정에서도 은폐와 축소가 이어졌다. 해양안전감독원과 선사의 유착관계, 뇌물 수수 의혹, 안전관리 부실 등의 문제는 제대로 조사되지 않았다. 선장 추종철과 몇몇 선원들이 희생양이 되어 기소되었지만 근본적인 책임이 있는 선사의 고위 경영진과 감독기관의 책임자들은 가벼운 처벌을 받았다. 조사 결과 서해훼리호는 정원의 거의 2배에 달하는 승객을 태우고 허용 화물량의 3배 이상을 실은 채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바다로 나간 것으로 밝혀졌다. 또한 배의 평형수 탱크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화물도 제대로 고정되지 않았다. 이러한 문제들은 수년간 지속되어 왔지만 관계기관들은 이를 묵인해왔다. 시신 수습 작업도 난항을 겪었다. 깊은 바다에 가라앉은 선체에서 시신을 수습하는 작업에 정부는 충분한 자원을 투입하지 않았다. 일부 시신은 끝내 수습되지 못했고 그 가족들은 장례조차 치르지 못한 채 평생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다. 무너진 시스템과 실패한 구조, 서해훼리호 침몰 직후 대응 과정은 한국 재난관리 시스템의 총체적 부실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사고 발생 후 첫 30분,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이 허무하게 흘러갔다. 선박에서 보낸 최초의 구조 신호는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고 해양경찰과 해군의 구조 작업은 지연되었다. 사고 지점 인근 어선들이 먼저 현장에 도착했으나 그들에게는 대형 참사를 대응할 장비도 훈련도 없었다. 정부의 구조 헬기는 사고 발생 2시간이 지나서야 현장에 도착했다. 이때는 이미 서해훼리호가 완전히 침몰한 후였다.
생존자들이 차가운 바닷물에서 천을 급속히 잃어가는 동안 정부 부처들은 책임 소재를 두고 혼란에 빠져 있었다. 여객선 사고를 대비한 매뉴얼은 존재했으나 실제 상황에서는 무용지물이었다. 해경과 해군, 소방서 간의 의사소통은 원활하지 않았고 통합지휘 체계는 작동하지 않았다. 현장에서는 구조 인력과 장비가 턱없이 부족했고 현장 상황을 파악하는데도 시간이 지체되었다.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은 사고 초기 피해 규모를 축소 보고하는 경향을 보였다. 처음에는 대부분의 승객이 구조됐다라는 잘못된 정보가 언론에 흘러나갔고 이로 인해 전국적인 구조동원이 더욱 지연되었다. 현장의 상황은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었지만 관계기관들의 대응은 답답할 정도로 느렸다. 서해훼리호 운영 자체도 문제였다. 선사는 이윤 추구를 위해 안전관리를 소홀히 했다. 법적으로 정해진 정원보다 거의 2배에 달하는 승객을 태우는 것은 상습적인 일이었다. 선사 측은 승객 수를 속이기 위해 승선원을 제대로 발급하지 않았고 승선 인원을 축소 보고했다. 정기검사는 형식적으로 이루어졌고 선박 안전 설비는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다. 서해훼리호의 구명조끼는 필요한 수의 절반도 차에 되지 않았으며 비상탈출 훈련은 거의 실시되지 않았다. 선원들은 비상상황 대처에 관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 해양안전감독원은 선사와 유착관계에 있었고 검사 과정에서 뇌물 수수가 관행처럼 이루어졌다. 승객 과적과 화물 초과 적재는 항상 묵인되었다. 해양안전감독원은 연간 수천 건의 선박검사를 진행했지만 실제로 안전 문제로 운항이 중단된 선박은 극히 일부에 불과했다. 참사 후 3일이 지나도록 구조된 생존자는 70명에 그쳤다. 나머지 292명은 차가운 바다에서 생을 마감했다. 구조된 70명 중 대부분은 자력으로 탈출했거나 초기에 현장에 도착한 어선들에 의해 구조된 사람들이었다. 정부의 공식 구조 작업으로 살아난 이들은 소수에 불과했다. 유가족들은 목포항에 모여 소식을 기다렸지만 정부는 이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다. 심지어 일부 정부 관계자들은 풍랑주의보 속에 출항한 것은 희생자들의 잘못이라는 식의 발언을 해 공분을 샀다. 유가족들을 위한 지원 시스템도 미비했다. 시신 수습 작업은 난항을 겪었다. 깊은 바다에 가라앉은 선체에서 시신을 수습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려웠고 정부는 이에 대한 충분한 대책을 마련하지 못했다.
일부 시신은 끝내 수습되지 못했고 그 가족들은 장례조차 치르지 못한 채 평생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다. 서해훼리호 참사는 단순한 선박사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안전을 경시하고 이윤만을 추구하는 사회 시스템의 붕괴였다. 규제기관의 무능과 부패, 안전관리의 부실, 그리고 재난대응 시스템의 실패가 292명의 생명을 앗아갔다. 사고 후 국회 청문회가 열렸지만 이것조차도 정치적 공방으로 변질되었다. 진정한 책임 규명은 이루어지지 않았고 선사의 고위 경영진들은 가벼운 처벌을 받고 풀려났다. 안전 규제를 강화하는 법안은 제정되었지만 이것이 실제로 집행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였다. 서해훼리호 참사는 한국 사회의 심층적인 문제를 드러냈다. 경제성장의 이면에 가려진 안전 불감증, 부실한 규제, 그리고 생명보다 이윤을 우선시하는 가치관이 초래한 비극이었다. 이 참사는 우리 사회의 시스템적 결함과 도덕적 위기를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